바지 허리가 너무 크면 돈 들이지 않고 집에서 쉽게 줄일 수 있어요. 먼저 앞주머니 높이의 보조선을 표시해 바느질할 위치를 잡아주세요. 튼튼한 실과 실꿰기 도구를 사용해 바늘에 실을 빠르게 꿰어주세요. 안쪽에서 바깥으로 꿰매며 실을 오른쪽으로 당기고 바늘을 앞으로 밀었다가 왼쪽으로 빼며 반복해주세요. 허리 부분은 두 겹이지만 바늘은 겉감 한 겹만 통과시키면 돼요. 바늘땀은 평행하게, 작고 고르게, 단단하게 유지하세요. 저는 매일 바느질 팁을 공유하니 이 영상을 보셨다면 하트로 응원해주세요. 옷의 구멍, 새 바지 밑단, 살짝 헐거운 부분도 집에서 직접 고칠 수 있어요. 바느질 후에는 실을 꽉 당겨 고정하세요. 겉에 바늘땀이 보이지 않게 겹을 맞추고 숨은 바느질로 깔끔히 마무리하세요. 마지막으로 남은 실을 잘라내세요. 허리선은 안팎 모두 매끈하고 편안하게 완성되어 옷이 단정하고 견고하며 전문적으로 보여요. 이 간단한 수선만으로 옷이 몸에 꼭 맞아 편안함과 멋을 살리고 다양한 원단과 의류의 전문적인 효과를 줄 수 있어요.
구매를 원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